안녕하세요, 여러분. 아브라함은 믿음의 조상이라고 불리지만 처음부터 믿음이 완벽했을까요? 아니에요. 그도 우리처럼 기다리다 지쳤고 조급했고 때로는 실수도 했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 끝까지 하나님을 붙든 것이었어요. 오늘은 기다림, 인간의 조급함, 그리고 마지막에 찾아온 가장 큰 시험 이야기를 함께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이 이야기는 하나님의 사랑과 우리의 믿음의 길을 보여주는 감동적인 이야기입니다. 먼저 상황부터 볼까요? 아브라함이 가나안 땅에 들어온 지 벌써 25년이 지났습니다. 하나님이 처음 약속하셨을 때는 가슴이 뛰었겠죠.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게 하겠다. 그런데 25년. 여러분, 2년도 길잖아요. 그런데 25년이나 지났어요. 이제 아브라함은 99세, 사라는 89세. 그때 하나님이 다시 나타나 말씀하십니다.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라. 너는 내 앞에서 행하여 완전하라. 창세기 17장 1절. 여기서 중요한 단어 전능한 하나님, 히브리어로 엘샤다이라고 해요. 뜻은 모든 것을 하실 수 있는 능력의 하나님. 즉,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아브라함아, 네가 못하는 거 알아. 그런데 나는 할 수 있어. 그리고 약속을 다시 확인해 주십니다. 네가 열국의 아버지가 될 것이다. 창세기 17장 4절. 사래의 이름을 사라로 바꾸시고 내가 그에게 복을 주어 아들을 낳게 하겠다. 창세기 17장 16절. 여러분, 하나님의 약속은 늦어지는 것 같아도 사라지지 않습니다. 우리가 기다리는 동안 하나님은 우리를 준비시키고 계세요. 어느 날 아주 더운 낮이었어요. 아브라함은 장막 앞에 앉아 있었죠. 그런데 멀리서 세 명의 나그네가 오는 게 보입니다. 아브라함은 99세였지만 벌떡 일어나 달려갑니다. 그리고 정성껏 환대합니다. 물을 주고 발을 씻게 하고 사라는 급히 빵을 굽고 종들은 송아지를 잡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사실, 그 손님들 중 한 분은 하나님이셨어요. 그리고 그 자리에서 약속을 다시 확인해 주십니다. 내년 이맘때 네 아내 사라에게 아들이 있으리라. 창세기 18장 10절. 사라는 장막 안에서 이 말을 듣고 속으로 웃습니다.
하, 내 나이가 몇인데. 그때 하나님이 말씀하시죠. 여호와께 능치 못한 일이 있겠느냐. 창세기 18장 14절. 여러분, 이 말씀은 오늘 우리에게도 하시는 말씀이에요. 사람이 보기엔 끝나 보여도 하나님은 시작하실 수 있습니다. 식사 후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십니다. 소돔과 고모라의 죄악이 너무 크다. 심판해야 한다. 그때 아브라함은 기도하기 시작합니다. 주님, 의인이 50명 있으면 멸하시겠나이까? 하나님은 그 50명 때문에 용서하겠다라고 하십니다. 아브라함은 계속 낮춥니다. 45명, 40명, 30명, 20명, 10명. 하나님은 10명만 있어도 용서하시겠다 하십니다. 하나님은 자비로우신 아버지입니다. 이 장면은 정말 감동적이에요. 아브라함은 도시를 위해 이렇게 간구합니다. 결국 소돔은 멸망했지만 롯은 구원받았습니다. 여러분, 기도는 누군가의 생명을 살립니다. 그런데 이 소돔이 멸망하기 전에 한 사건이 일어나요. 아브라함과 사라는 완벽하지 않았어요. 기다림이 너무 길다 보니 사라가 이런 생각을 합니다. 하나님이 약속을 주셨지만 우리가 방법을 찾아야겠어. 그래서 자기의 종 하갈을 아브라함에게 주어 아이를 낳게 합니다. 그 아이가 바로 이스마엘이에요. 그리고 그때 아브라함은 86세, 사라는 76세이군요. 하지만 사람의 방법은 문제를 일으켰어요. 하갈이 임신하자 사라를 멸시했고 두 여인 사이에 큰 갈등이 생겼습니다. 결국 하갈은 도망하지만 하나님이 그녀를 위로하시고 돌아가게 하십니다. 이 사건은 우리에게 말해요. 하나님의 약속은 사람의 방법으로 이룰 수 없다라는 것을요. 하나님은 약속을 잊지 않으셨습니다. 아브라함이 100세, 사라가 90세 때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창세기 21장 1, 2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사라가 잉태하여 늙은 아브라함에게 아들을 낳으니 라고 되어 있어요. 그 아이의 이름은 이삭, 뜻은 웃음이에요. 사라가 말했죠. 창세기 21장 6절. 하나님이 나로 웃게 하시니 듣는 자마다 나와 함께 웃으리로다.
하지만 기쁨은 오래가지 않았어요. 이삭이 자라는 동안 이스마엘과 갈등이 생겼고 결국 하갈과 이스마엘은 떠나야 했습니다. 조급함이 남긴 상처였죠. 세월이 많이 흘러 아브라함의 집에 평화가 찾아왔을 때 하나님의 음성이 들립니다. 너의 아들, 네 사랑하는 독자 이삭을 데리고 모리아 땅으로 가서 번제로 드리라. 창세기 22장 2절. 여러분, 이삭은 어떤 아들이었나요? 오랜 기다림 끝에 얻은 약속의 아들, 아브라함의 모든 희망이 걸린 아들. 그런데 하나님이 그 아들을 바치라 하십니다. 아브라함은 어떻게 이것이 하나님의 명령이라는 걸 확신했을까요? 혹시 잘못 들은 것이면? 혹시 사탄의 속삭임이라면? 부조와 선지자는 이렇게 설명합니다. 첫째, 그 음성은 전에 하나님께서 말씀하실 때 들었던 동일한 음성이었다. 거룩함, 권위, 평안이 있었다. 둘째, 하나님의 약속과 모순되지 않았다. 하나님은 이삭에게서 네 씨가 부를 것이라 약속하셨으니 아브라함은 믿었습니다. 하나님은 죽은 자도 살리실 수 있다. 히브리서 11장 19절에 말씀하셨거든요. 셋째, 아브라함은 오랜 동행으로 하나님의 음성을 구분할 수 있었다. 하나님과 친밀한 관계가 있었기에 가능했습니다. 아브라함은 기도하는 사람이었거든요. 아브라함은 사라에게 말하지 않았습니다. 말할 용기가 없었죠. 나무를 준비하고 종들과 이삭을 데리고 떠납니다. 사흘길. 여러분, 얼마나 긴 시간이었을까요? 돌아갈 기회는 많았지만 그는 흔들릴 때마다 기도했습니다. 하나님은 신실하시다. 내가 이해하지 못해도 그분은 옳다. 라고 기도했어요. 모리아산에 도착해 종들을 남기고 아버지와 아들만 올라갑니다. 이삭이 묻습니다. 아버지, 물과 나무는 있는데 어린 양은 어디 있나요? 창세기 22장 7절. 아브라함은 떨리는 목소리로 대답합니다. 하나님이 친히 준비하시리라. 창세기 22장 8절. 그리고 마지막 순간 아브라함은 사실을 말합니다. 이삭은 얼마나 놀랐을까요? 그러나 그는 도망치지 않았습니다. 이삭은 이미 청년이었기에 아버지를 제압할 수도 있었지만 그는 순종했습니다. 부조와 선지자는 말합니다. 이삭은 제단에 자신을 올리며 하나님께 드려지는 것이 영광임을 알았다. 아브라함이 칼을 들었을 때 하늘에서 음성이 들립니다. 아브라함아, 그 아이에게 손대지 말라. 이제야 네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줄 아노라. 창세기 22장 12절. 그리고 수풀에 걸린 숫양을 대신 바칩니다. 그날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네가 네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였으니 내가 반드시 네게 복을 주리라. 창세기 22장 16절 말씀입니다. 여러분, 왜 하나님은 이런 시험을 허락하셨을까요? 아브라함의 믿음을 시험하셨을 뿐 아니라 복음의 깊이를 보여주기 위해서였습니다. 이 장면은 예수님의 십자가를 보여주는 그림자예요. 로마서 8장 32절 말씀에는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어주신 이가 라고 되어 있습니다. 아브라함은 사랑하는 아들을 바치려 했지만 하나님은 실제로 독생자를 우리 위해 내어주셨습니다. 그 사랑을 잊지 마세요. 아브라함은 완벽하지 않았지만 끝까지 하나님을 붙들었습니다. 우리도 삶에서 이해할 수 없는 순간이 있을 거예요. 그때 기억하세요. 여호와께 능치 못할 일이 있겠느냐. 그리고 믿음으로 순종하는 길을 선택합시다. 기도할게요. 자비로우신 하나님, 이해할 수 없는 순간에도 믿음을 잃지 않게 하시고 아브라함처럼 순종하게 하옵소서. 우리의 삶이 주님께 영광이 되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